벨트 먹고 조금 안정적인 운영으로 한번 가볼까요? 아니요. 연운 먹고 좀 공격적인 운영으로 가보겠습니다. 마스코트의 구원으로 build up 해볼까? 무한 피흡해가지고 절대 안 죽는단 말이야. 지켰던 것처럼. 어! 진보가 맞다. 왜 진보가 맞냐? 자, 이번 판 큰손 위협deck, 메카프라임 잭스deck. 그러면 뭐냐? 내가 reroll할 타이밍에 이미 위협 삼 코랑 잭스랑 막 뭐 리븐이랑 이런 거 다 팔렸어. 그럼 나는 뭐 하면 되냐? 그건 비밀이에요. 어우, shit, fuck. 오케이, 갑옷 먹고 확실하게 탱템부터 챙겨. 트럭 운영해. 거결 만들면 이길 수 있다고 판단했어요. 그렇지. 거결 갈리오. 어어어어. 아레 레레레. 나이스 나이스. 일단 주는 대로. 예상대로 큰손 집은 사람 큰손 위협deck 하고 있고, 그냥 이 사람은 그냥 내 손바닥 위에서 놀고 있고요. 그냥 내 손바닥 안에 있어. 오! 텐장. 제드를 빼라고? 제드 결투간데요. 어? 아무리 봐도 갈리오가 더 좋지 않냐고? 이래도요? 이래도 갈리오가 더 좋아 보여요? 예? 리롤이 공짜라고? 닐라가 죽지만 않으면 돼. 어? 어?
아직 내가 약할 때기는 해. 난 칠 레벨이 넘어가지면서 다시 세져요. 지금부터 말이죠.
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. 좋아.
이렇게 말이죠. 이렇게 말이죠.
정말 행복해.
이렇게 말이죠.
쳐보실까?
상태 미쳤는데 그냥?
제가 처리하죠. 같이 싸우는 거야.
베인을 같이 써볼까? 칠 레벨, 팔 레벨에. 근데 이렇게 기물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! 위협 사기 주사위를 보고 판단한 것이기 때문에.
어둠아 물러가라.
템 이쁘다, 템 이뻐.
그림자를 걷어내겠어요. 이날만 기다렸다. 정말 행복해.
여기까지에다가 일단 구인수 카이사에다가 워모그 정손이냐 쌍구원의 방패 파괴자냐 고민 좀 했어요. 그냥 이거 진보의 행진 짚는 판단이 이번 판 여기까지 너무 당연하게 올 수밖에 없었어. 어, 그말 그말.
좋아.
딜은 누가 하냐 물으셨죠? 황금알이 합니다.
이날만 기다렸다. 같이 싸우는 거야. 제가 처리하죠. 같이 싸우는 거야.
씨발.
난 부서지지 않는다. 좋아.
왜 reroll 쳤냐? 나 황금알이라서. 확실하게 그냥 여기서부터 오 연승 땡겨야 그게 십 연승이 되고 그게 승리가 되는 조건이야. 뭐, 나, 맘 같아서는 뭐 사코이 정도 여기서 뽑아버리고 싶은데 훗날을 생각한다면 지금 이 삼성 세 개로 버티고 에코 탈리아는 팔 레벨 가서 삼성자갈 돈을 좀 모아봅시다.
남은 세계에서 내가 또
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. 야, 일성제드한테 뭐 하는 거야? 나중에 제드 이성 찍으면 난리 나겠는데 라고 생각한 순간 그냥 제드 이성 찍을 가능성을 없애버리는 두니주니 선수. 죽여버렸죠? 팔 레벨에 베인 넣으면은 정찰단에다가 결투가까지 켜져버리죠? 아직 조합이 막 완성된 느낌은 아니네. 비에고 일성, 아펠리오스 일성. 귀여워요 cute.
지금이다.
내 손으로 두 번째 친구마저 보내버립니다. 아 잠깐만, 스누 챌린저? 서울대생보다도 똑똑한 건가? 두니주니? 아하, 아, 아 서울대를 아 도전하는 사람이라고요? 아, 그렇지, 그럴 리가 없지. 서울대생이 나보다 못할 리가 없지. 오해할 뻔. 아, 아 복원? 이제 자코 이성작 슬슬 해볼까요? 탈리아 이성,
철저한 준비는 기본이죠.
에코 이성,
나는 로봇이다.
에코 탈리아에다가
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. 포효 소리.
베인 좀 찾고 싶었지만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지 뭐.
그러다 보니 죽을 준비나 해라.
그냥 압도적인 무력으로 상대를 두드려 패버리는 두니주니 선수. 스르륵 샥 샥 슉슉슉슉슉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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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롤 이용권 남았다. 여기까지요? 어어어? 온다! 하!
빠른 치. 제가 처리하죠.
어?
아니야 아니야, 챔피언 복제기 나왔으니까 이거 일 등각 열려. 에코랑 탈리아 둘 다 삼성각 찍, 삼성 찍으면 돼요. 노치 노순 모렐로냐. 극딜의 데캐빈 뜨겁게 가겠습니다. 베인도 삼성 찍어버려. 여기까지. 아니, 어, 어, 어? 어?
조심. 시작해볼까? 시작해볼까?
안뜨상, 안뜨상, 안뜨상. 구 레벨은 못 가. 나 진보의 행진이라 레벨업을 못 눌러요. 모르고 한 말 같은데. 어, 어?
사고 좀 쳐보실까?
용의 숨결이다.
사고 좀 쳐보실까?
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.
제가 처리하죠.
용의 숨결이다.
제가 처리하죠. 철저한 준비는 기본이죠.
세트 아웃을 견제.
아, 간다!
너 나가.
때론 배우의 아픔.
가볍게 그냥 일 등 해버려요. 주문 측정자는 그냥 잔나로 구 레벨 가서 넣겠습니다. 야, 너가 삼만 년 동안 때려봐라. 우리 에코 흠집이나 나나. 짜식 말이야, 귀엽게. 찬란한 구인수로 공속, 어? 만특 쌓아봐. 뚫을 수 있나? 만특 쌓으면 뚫겠다. 안돼, 못 뚫어 임마. 슈? 하. 에코 그냥 레오나한테 드륵득득 맞으면서 그냥 썰어버리네. 전설이까지 그냥 별수호자 그 자체. 취지. 이런 식으로 일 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냥 이 판의 흐름을 읽는 능력, 이게 롤토체스다 이 말이에요.